인공지능 서비스에서 적합한 인공지능 모델은 어떻게 선정해야 할까요? 적합한 인공지능을 선정하기 위해선 요구사항 수집 및 비즈니스 모델 활용, 상품화 및 위험관리 계획을 통해 서비스에 적합한 인공지능 모델을 선정하고 활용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다고요? 도메인 지식 분석 활용 과정을 통해 확인해 보세요. 도메인 지식 분석 활용 과정에서는 인공지능 서비스 선정에 필요한 요구사항의 수집부터 활용 방안의 분석, 비즈니스 모델 활용 기획, 상품화 기획과 위험관리 계획 수립까지 학습하게 됩니다. 그럼 바로 도메인 지식 분석 활용 과정을 시작해 보세요.